이거 먼저 다 한 다음에 이거 갖고 갈게.
자, 제일 큰 뚜껑.
제일 큰 뚜껑 한 개.
옳지. 한 개.
아니, 엄마 두, 두, 아, 두 개 갖고, 두 개 갖고 갖고, 손에 두 개 있잖아.
여기.
엄마 잠깐만.
응.
이것 좀 닫고.
참치가 제일 큰 거 한 개에 삼천이백 원씩 팔았어. 근데 이거 얼마짜리야? 음, 천팔백팔십 그램. 이 킬로그램가 안 되는 게 지금 만 오천 원. 그럼 이게 만 오천 원이야? 조그만한 참치 다섯 개만 타, 따면은 만 오천 원인데, 손에서, 손이야, 그 무겁지 않아? 냉장고에 넣을 건데?
아니야, 충주에 갖다 놓고.
충주?
엄마, 엄마, 이 코로나 집에 갖다 놓고. 야, 엄마, 여기가 코로나 집에.
우리가 코로나를 다 없앴구나.
여기가 엄마, 여, 여기 텐트, 텐트 안에가 코로나 집이었어. 한 개 더 주세요.
네, 다 뚜껑 닫았습니다. 선우야, 근데 우리가 코로나가 저 집에서 나오면 안 되니까 냉